오늘은 교회됨 몇 번째죠? 세 번째. 세 번째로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제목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저번 주에 교회됨에 대해서 첫 번째가 교회를 세우다 어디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살펴봤죠. 그 믿음을 가진 그 사람들 속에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셨는데 예수님의 교회를 세운 거죠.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을 가져야 하고 그 믿음 가진 사람들이 모여야 교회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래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제목으로 삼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걸 확인했거든요. 이게 계속 중요해요. 우리가 계속 앞을 보고 옆을 보고 아래를 보고 살아가다 보면 이 땅의 것만으로 분주하게 살아갈 때가 많거든. 이게 우리 청소년부 여러분은 지금 그럴 때이긴 하고 계속해서 고개를 떨궈서 나아갈 겁니다. 근데 언젠가는 고개를 들게 될 거야. 언젠가는 아, 이 땅에서 이렇게 분주하게 허덕이는 게 다가 아니구나. 중요한데, 이 땅의 삶이 중요한데, 아, 이게 다가 아니구나. 이 땅에서 허덕이면서 교회로 살아가는 것 또한 다가 아니구나. 내 삶을 막 꾸리려고 분주하게 이것저것 챙기는 것만이 다가 아니구나. 우리 가족의 삶만이 다가 아니구나. 우리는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구나로 가끔씩 하늘을 쳐다보는 거지. 그래서 아, 우리가 어디서부터 교회됨으로 초청을 받았는가를 계속해서 상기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교회로 모일 때에도 땅만 보고 분주하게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이야. 가끔은 하늘을 보란 말이죠. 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래서 이 교회됨은 우리의 모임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특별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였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똑같은 삶의 걸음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 가운데 있었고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며 우리 됨을 아시며 나를 향한 특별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은 부르심을 받았기에 나그네이기도 하고 청지기이기도 한 이 정체성을 여러분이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laughs> 네, 제가 목소리가 나긋나긋하죠? <laughs> 순식간에 또 여기를 네, 침묵의 바다로. <laughs> 네, 잘 한번 우리의 부르심을 생각하면서 계속 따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진리의 기둥과 터. 자, 좀 더 강하게. 제목이 뭐라고요?
네, 이게 오늘 설교 내용의 다예요. 오늘 설교 내용은 생각보다 짧을 겁니다. 믿기진 않겠지만 네, 한번 따라와 보시죠. 오늘 말씀 디모데전서 3장 14절 15절 함께 내용을 잘 헤아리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자, 잘 봐요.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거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거든. 그래서 여기 내가는 바울이죠. 네게, 이 디모데에게 가는 거야. 지금 디모데가 어디 있냐면 에베소에 있어요. 에베소 지역에 가기를 바라나 지금 당장 갈 수가 없었어. 그래서 뭘 쓴다고요? 편지를 쓰는 거죠. 그게 디모데전서야. 자, 이렇게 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내게 쓰는 것은 이유. 만일 내가 지체하면 내가 지체하는 동안 너가 이 일을 하게 하려 함인데 무슨 일이냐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누구의 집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계속 이렇게 상기시켜요. 그냥 우리 모임이 아니란 말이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계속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집, 이걸 계속 상기시킨단 말이죠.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합니다. 너가 지금 내가 지체한다 하더라도 너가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할지를 내가 계속 일러주고 싶다 라고 하면서 이 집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자, 이 부분도 계속 얘기하죠. 주님은 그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우상과는 다른 살아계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함께 예배를 하고 있는 <laughs> 너네 너무 귀엽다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아, 괜찮아, 그렇게 해도 돼. 너무 귀엽다. <laughs> 자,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그 다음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럼 정리하면 이래요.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교회야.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하나님의 집이면서 하나님의 교회는 뭐라고요? 진리의 기둥과 터. 네, 오늘 이거 하나만 딱 머릿속에 넣죠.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집인데 이걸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진리의 기둥과 터. 자, 그러면 한번 이걸 보시죠. 지금 교회에서 아주 총명하게 생긴 사람이 뭘 가르치고 있을까요? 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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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가르치죠? 자, 도대체 교회에서 말씀을 왜 가르칠까요?
그지? 별로 너네들이 좋아하지도 않는데 <laughs> 막 찬양하고 막 놀고 먹고 했으면 좋겠는데 교회에서 도대체 말씀을 왜 가르칠까요? 왜 너네들이 좋아하지도 않는 약간 졸린 것만 같고 무슨 소리인지 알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말씀을 자꾸 강조하면서 말씀을 왜 가르칠까요? 비슷하게 왜 자꾸 성경으로 얘기할까요? 그냥 얘기하면 되지. 이 성경 찾아가라 그러고 이 성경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밝히면서 왜 이렇게 얘기할까요? 그것은 간단합니다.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이기 때문이에요. 교회는 그 교회의 본질이 그리고 교회의 됨의 정체성이 진리의 기둥과 터야. 그러므로 여러분이 혹 좋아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교회에서 혹 여러분이 이 말씀을 싫어한다 할지라도 성경으로 얘기해야 돼요. 자기 만담이 아니란 말이죠. 자기가 살아온 얘기하는 거 아니란 말이죠. 자기가 느끼는 느낌, 자기 개인적인 생각 얘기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야. 물론 그것 우리 가운데 교재로서 들을 수 있지. 그러나 이 교회가 공적으로 모일 때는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 우리에서의 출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하나님의 뜻이 어딘지를 성경에서 찾아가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지겨워도 말씀을 봐야 되고 혹 재미없어도 교회의 본질은, 교회됨의 본질은 진리의 기둥 같아요. 진리가 아니면 교회가 아닌 거야. 자, 그럼 한번 봐봐요. 로마 카톨릭에서 개신교가 나오죠. 역사적으로는. 물론 역사적으로는 개신교가 나오지만 원래 개신교의 정신은 초기 교회부터 있었죠. 초기 교회부터 쭉 교회됨으로 형성해 왔다가 잠시 로마 카톨릭이 말씀에서 벗어나는 전통과 함께 수많은 잘못된 흐름 속에 가서 다시 한번 초기 교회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라는 움직임으로 개신교가 나왔단 말이죠. 이렇게 개신교가 나온 역사적인 상황, 그리고 개신교의 정체성은 말씀이에요. 말씀이야. 자, 그래서 한번 이거 중요한데 카톨릭에서는 이렇게 가지 않고 성경 플러스 뭐가 있고 그리스도 플러스 뭐가 있고 은혜 플러스 뭐가 있고 믿음 플러스 하나님께 영광에 대해서도 플러스가 자꾸 있기 때문에 개신교에서 이것을 정신 차리는 거야. 오직이란 단어를 강조하는 거죠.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 우리의 어떠함이 첨가될 수 없도록, MSG를 첨가하지 않도록 순수 그 상태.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게 5가지 솔라라고 하거든요. 이 종교개혁의 5가지 근본 원리야. 로마 카톨릭에서 개신교가 나온 가장 중요한 본질이기도 하죠. 그러므로 지금 말씀에 대한 거야. 개신교의 본질의 흐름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개신교가 말씀으로 붙잡지 않고 다른 걸 붙잡는다면 그 개신교의 교회 정체성도 아닌 거야. 우리는 이 말씀으로 붙잡아서 나온 거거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모여서 함께 더불어서 막 서로 교제하고 우리가 재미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죠. 그래서 함께 먹기도 하고 함께 놀기도 합니다. 너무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그죠? 먹고 노는 거 좋잖아. 그리고 함께 대화도 하고요. 우리가 서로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하죠. 그 가운데 위로를 받기도 합니다. 위로 받고 싶잖아요. 그죠? 네. 위로 받고 싶지 않아요? 그 막 요즘에 그 가요를 들을 때 오늘도 수고했어. 뭐, 넌 괜찮아. 이런 얘기를 <laughs> 들으면 마음이 진짜 이렇게 뭉클하더라고. 괜찮아, 잘 될 거야. 이거 우리 가족의 요즘 가족송이거든. <laughs> 이거 부르면서 그래, 괜찮아. 유리야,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잘 될 거. 이렇게 하고 있다고. 얼마나 우리가 위로받길 원해. 그 노래 하나로 마음이 짠하잖아. 하루에 수고하고 이제 집으로 터벅터벅 걸어갈 때 하루라는 노래 알죠? 하루라는 노래 그 누가 불렀지? 이름이 생각 안 나네. 그거 부르면 막 짠해. 감동이 돼. 우리가 그곳에서 우리가 모였을 때 기쁨을 갖고 싶기도 하고 재미 있는 곳이 되고 싶기도 하죠. 교회가 요즘엔 재미없으면 오지 않는 곳이 돼버려서 이게 다 좋아요. 우리 안에 뭐 있어야 할 요소긴 해. 그런데 말이죠. 우리 모임에 이러한 것이 다 있는데 말씀이 빠지면 그거는 교회가 아닌 거야. 왜냐하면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이거든. 말씀이 여기서 쏙 빠져봐. 이 모든 것이 다 있다 할지라도 말씀이 쏙 빠지면 그건 교회로서 모이지 않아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밖에 나가는 그냥 다른 사회의 모임이랑 마찬가지야. 사회에서도 위로, 기쁨, 재미가 다 있거든. 교회가 사회의 어떤 모임과 달라지려면 그 안에 말씀이 있어야죠. 먹고 노는 거 다 좋아요. 이게 말씀과 더불어서 말씀을 중심으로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먹는 것, 노는 것, 대화하는 것, 함께하는 것, 위로를 받고 재미를 느끼고 기쁨을 받는 것 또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나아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아닌 거야. 왜 그렇죠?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이기 때문이에요. 진리의 기둥과 터. 우리가 저번 주에 교회에 대해서 정의를 할 때 다른 건 다 차치하고라도 하나, 가르칠 교라는 걸 썼었죠. 그래서 교회는 진리를 가르치는 곳이야. 그거 가르치지 않으면 교회 아닌 거예요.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뭘로 세상을 창조하셨을까요? 말씀으로. 그래서 하나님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진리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해. 진리의 하나님. 재밌게도 예수님은 누굴까요? 말씀이신 예수님이야. 되게 재밌게도 성령님은 누굴까요? 어떠한 일을 할까요? 성령님에 대한 또 다른 말이 진리의 영이거든. 진리로 인도하는 거야. 성부 하나님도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는 진리의 하나님이었고 예수님도 태초에 말씀으로 계신 말씀이신 예수님이야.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셨어. 그런데 우리에게 임한 성령님도 진리의 영이야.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하여금 세워진 교회는 당연히 진리의 기둥과 터여야만 하죠. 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시는 사역을 한단 말이죠. 예수님도 가르치셨어. 그런데 교회가 진리를 안 가르치면 그 교회 아닌 거죠. 자, 요한복음 1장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뭐와 뭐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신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진리가 충만한 분이야. 자, 에베소서 4장 21절 말씀 읽을까요? 제가 한번 읽어보죠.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예수님은 말씀이신 예수님이니까 말씀을 가르치시고 말씀으로 충만하신 분이니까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야. 그래서 이런 말씀으로 이어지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뭐와 뭐의 거룩함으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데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거야. 태초에도 진리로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우리가 새 사람을 입게 되는 것도 진리로 말미암아 새 사람을 입게 되는 거죠. 자, 야고보서 1장 18절 우리 한결이 한번 읽어볼까? 시작.
그가 그 피조물들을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자기의
아까 진리의 거룩함으로 우리가 새 사람을 입게 됐다 했는데 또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 우리를 낳으셨는데 뭘로 낳으셨다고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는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자야. 그러니까 교회는 당연히 진리의 기둥과 터가 돼야죠. 다른 것으로 쏠리면 안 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신 거예요. 우리 존재가 그래. 자, 에베소서 1장 13절. 우리 오랜만에 얼굴 본 아주 멋지게 머리를 자른 에스더. 그러니까 한번 읽어볼까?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네, 우리가 진리로 낳으심을 받았는데 성령을 통하여서 인치심을 받을 때, 야, 너는 이제 하나님의 것이야 라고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증명한단 말이죠. 그게 딱 인친 거야. 도장 찍는 거야. 그런데 그 과정에 보면 진리의 말씀이야. 그걸 듣고 믿으면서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님이 딱 인으로 찍는 거란 말이죠. 자, 고린도전서 4장 17절. 우리 가이가 한번 읽어볼까? 시작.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새 사람을 낳은 것과 그가 예수 안에서 나의 새
좋았어. 잘 읽었어. 자, 성부 하나님도 진리고 성자 예수님도 진리고 성령님도 진리여서 진리로 인도하고 그 가운데 우리에게 믿음을 불러일으켜서 진리로 우리를 낳고 진리의 거룩함으로 우리가 새 사람이 된단 말이죠. 그럼 그렇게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이 모이는 그 믿음을 고백한 우리가 교회인데 이 교회에서 뭘 가르쳐야 되겠어요? 진리를 가르쳐야 되죠. 그래서 그가 디모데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그 진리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리라. 바울이 가르쳤던 진리의 말씀이 디모데가 가서도 그 가르침이 생각나도록 그렇게 파송을 받는 것을 보게 되죠. 골로새서 1장 25절 누가 읽어야 되겠어요? <laughs> 내가 읽으라고? 수연이가 <laughs> 자, 수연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네, 우리가 교회에 일꾼된 것도 뭘 이루려 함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야. 그러니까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렇고 우리가 하나님께 새 사람을 입은 것이 그러며 교회로 모였을 때도 그렇고 우리가 일꾼 된 것도 이것 때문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 그래서 우리의 로마 카톨릭에서 개신교로 넘어온 것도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으로 말씀으로 돌아가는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며 우리의 교회됨의 본질이라고 한단 말이죠. 자, 그럼 마지막 이 질문으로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우리가 헤아리면서 말씀을 한번 맞춰보죠.
로마 카톨릭도 교회예요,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란 표현을 쓴단 말이죠. 우리 개신교도 교회 아니야. 개신교도 교회란 표현을 쓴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 시대 때 질문이 나온 게 바로 이 질문이에요. 교회에서 그러면 계속 있으면 되지, 너네가 나왔단 말이죠, 개신교가. 그렇다면 도대체 참된 교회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사람들이 했단 말이에요. 어떤 교회? 참된 교회란 무엇인가? 참된 교회가 무엇인지를 이 의문 속에 서로 싸우고 분열하고 나오는 의문 속에 사람들이 가졌던 질문이에요. 지금도 참된 교회를 찾아서 사람들이 많이 우왕좌왕하곤 있죠. 목사님께도 많은 청년들이 이제 그 담당하는 교회에서 떠나고 싶어하고 그리고 떠나는 친구들도 있어서 교회를 소개시켜 달라고 해요. 소개시켜 줄 만한 교회가 많을까 적을까? 적어요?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 <laughs> 너네가 잘 모르는 굉장히 건강한 교회도 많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건강한 교회를 소개시켜줘도 그 친구가 만족을 할까 안 할까? 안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참된 교회가 무엇인지 올바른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정립이 되어 있지 않으면 자기 입맛에 따라 교회를 찾아갈 수 있어. 그래서 정작 건강한 교회를 만나도 건강한 교회라는 인식이 없을 수 있단 말이죠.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참된 교회를 찾고 있는데 도대체 참된 교회가 무엇인지를 정돈하지 않은 채 교회를 이탈하면 그곳에 가서도 실망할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어떤 교회를 선택해야 될지도 잘 모를 때가 많단 말이죠. 그러므로 만약에 여러분이 먼 훗날 커서 어떤 교회를 선택하게 될 그 상황이 온다면 참된 교회가 무엇인지를 그동안 배운 다음에 찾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또 계속 방황하게 될 거야. 네. 교회됨은 진리 가운데 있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참과 거짓에 대한 분별이 중요해. 사탄을 거짓의 아비라고 하거든. 그런데 지금 교회를 뭐라고 하고 있다고요? 진리의 기둥과 터. 그래서 참된 교회의 표지를 우리의 전통의 선배들, 위의 선배들이 이 참된 교회의 표지를 딱 정했어. 뭐라고 정했냐면 결국 말씀이야. 참된 교회는 말씀으로 표지를 삼았어. 근데 이것을 좀 더 세분화해서 세 가지로. 이게 뭘까요? 이 그림만 보면 모르겠지. 이 세 가지가 뭐냐면 다 말씀에 해당되는 거야. 가장 본질은 참된 교회는 말씀인 거야. 근데 이 세 가지를 좀 더 풀면 이렇게 돼요. 첫 번째, 말씀의 바른 선포. 참된 말씀을 선포해야 돼. 말씀을 바르게 전하지 않으면 교회로 안 받어. 그냥 웃고 떠들고 히하면서 막 울고 웃고 하는 건 교회로 안 받단 말이죠. 강단이 가벼워지는 것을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사람이 하찮은 얘기들이라는 표현을 써. 설교인데 하찮은 얘기들로 이루어가면 안 된단 말이죠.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어야 돼. 여기서 또 하나의 우리가 좀 잘 살펴야죠. 도대체 바른 말씀을 선포한다는 것이 여러분이 뭔지 모르면, 여러분이 그냥 감동받는 것과 웃기는 것으로 끝나면 저게 참된 말씀을 선포한 건지 아닌지 여전히 모르게 되지. 그러므로 여러분, 참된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계속 배워야 되겠고, 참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계속 익혀야 돼. 그래야 참된 말씀을 선포하는지 아닌지가 분별이 된단 말이야. 그리고 교회에서 이 가르침이 계속 되어야 돼. 너네들이 훗날 교회를 선택할 그 즈음에 이르게 되면 참된 교회를 선택할 수 있도록 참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익혀야 되는 지금 과정이란 말이야. 그래요, 안 그래요? 그거 배우려고 우리 씨름하고 있는 거야. 계속 흐리멍텅 말씀을 한 귀로 했다가 흘러가 버리면 너네 나중에 집사님, 권사님 돼도 참되게 말씀을 선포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게 될 거야. 이 말씀 얘기하면 그런가 보다, 저 말씀 얘기하는 그런가 보다로 흘러가게 될 거란 말이죠. 정말 그래. 제가 좀 더 얘기하자면 목회자도 3년 동안 대학원 공부해가지고 막 말씀을 가르치는 자격을 얻게 되거든. 근데 너네들이 20, 30년 신앙생활 했는데 여전히 모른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니? 야, 3년 공부해가지고 저렇게 외쳐버리는데 20, 30년 신앙생활에서 헷갈려 하면 너무 억울하잖아. 참된 말씀이 어떻게 선포되는 건지가 바른 건지를 헤아려야 합니다. 그게 교회의 표지 때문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성례의 바른 시행, 거룩한 예식이야. 특별히 성경에서는 두 가지로 성찬과 세례, 이 두 가지가 바르게 시행이 되는지를 보았어. 그거 바르게 시행한다면 교회에 대한 직분도 제대로 줄 수 없기 때문이야. 한 교회됨을 우리가 이룰 수 없기 때문이야. 함께 먹고 마시면서 함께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의 우리가 교회됨을 확인하게 되거든. 이 확인이 없는 채 자꾸 모여버리니까 말씀이 중심이 안 되게 되죠. 그래서 성례의 바른 시행이 중요했어. 올바르게 세례를 베풀고 있는가? 올바르게 성찬을 하고 있는가? 그런데 오늘날 이 두 가지를 잘 하지 않으니 이것이 잘 시행되는 것도 확인이 어렵게 되지. 마지막 세 번째는 뭐죠? 권징의 바른 시행이에요. 권징은 말씀으로 그 사람을 제대로 세우는 거야. 이 권징이란 표현 때문에 뭔가 무게감이 있어서 자꾸 혼내키는 느낌이 드는데 그것보다도 말씀으로 바로 세우기 위함이야.
야, 수연이 너 정신 안 차려! 이거를 이 말씀으로. 근데 관계가 돼야지. 관계 안 되는데 혼내키기만 하면 그게 먹히나? 안 되죠. 그래서 저는 관계가 안 되면 혼내키지도 않는 거야. 여러분이 왜 이렇게 목사님 무관심한 것 같이? 아, 관계가 안 됐으니까 <laughs> 안 혼내키는 거야. 관계가 됐으면 너네 엄청 혼날 수도 있어. 권징이 제대로 돼야 돼요. 교회가 제대로 세워져야 말씀 앞에 우리의 행동과 우리가 나아갈 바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서로 상호, 목사님이 잘못하면 너네도 목사님을 혼내야 되는 관계로 돼야 되는 거죠. 목사님 그건 아니지 않나요? 그러니까 통용되는. 목사님 말씀으로 우리 이렇게 가야 되지 않나요? 가 서로 교통이 되는, 그것이 권징의 바른 시행입니다. 이거를 참된 교회로 봤어. 이 세 가지가 결국은 다 말씀과 관련이 있죠. 이것이 있어야 참된 교회다. 그래서 PPT가 갑자기 안 넘어가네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반응이 오게 되냐면, 참된 말씀의 바른 선포를 통해서 우리는 듣게 되고, 성례의 바른 시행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 참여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성례를 예로부터 보이는 말씀이라고 했어. 자꾸 우리는 듣게 되니까 뭔지 모르겠어요. 보는 것으로 참여하는 게 성찬과 세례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권징을 통해서 바르게 세워지는 거죠. 이것이 참된 교회의 표지입니다. 첫 번째가 뭐라고요? 말씀의 바른 선포. 두 번째, 성례의 바른 시행. 세 번째, 권징의 바른 시행. 이것을 참된 교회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본문으로 가면서 마지막으로 마치죠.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교회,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것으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지금 이 집은 이렇게 돼 있지. 이게 기둥이고 이게 터야. 진리의 기둥이며 진리의 터야. 그게 교회 됨이래. 이 진리의 기둥이 진리로서 기둥이 세워지지 않고 진리의 터가 진리로서 터가 세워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무너지는 거야. 왜냐하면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이기 때문이에요. 교회가 참된 말씀을 놓치게 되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하나님 말씀을 좋아하는지, 배우려고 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려고 하는지, 여러분 삶 가운데 그걸 계속 놓치게 된다면 여러분은 참된 교회로서 서기가 어려워질 겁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좋아하지 않아서 기둥과 터가 흔들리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바쁜 거 알고 분주한 거 알지만 지금 안 하면 나중에도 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씩 익혀서 우리의 진리를 바르게 세워가서 교회됨을 바르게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교회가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걸 생각하면서 말씀 앞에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